자, 이번 시간 저희 대한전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저희 최근에 여러 차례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종목 중 하나가 되겠고요. 어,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것도 뭐 그렇게 오래지 않았습니다. 십 일날 마지막으로 말씀드렸고, 또 저희 매도 포인트가 이제 팔 일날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좀 유의 깊게 보고 있던 종목이었는데, 일단 기존에 드렸던 예, 말씀들을 토대로 해서 앞으로 대응 방법 추가적으로 제시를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기업 이슈 먼저 보면서 예, 현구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기업 이슈 먼저 보시죠. 자, 종목명 대한전선입니다. 사십일 년도 처음 설립된 기업이고, 어, 육십팔 년 상장되었습니다. 자, 매출액은 보시는 것처럼 일억, 일조 육천억대 기록하고 있고, 시총 이조 팔천억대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한전선 현재 뭐 이슈되는 거 공매도가 소폭 늘었다라는 내용, 근데 뭐 크게 예, 영향이 있지는 않다라고 보여지고, 보시는 것처럼 뭐 윤석열 테마주로 좀 묶여있다라는, 아, 대원전선이죠, 그거는. 네. 뭐 대한과 대원은 조금 다른 측면에서 봐야 되겠죠. 자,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뭐 많은 내용들이 좀 나와 있는데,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카타르와 천사백육십삼억 원대 계약을 좀 맺었다라는 내용도 나와 있고요. 또 탄소 제로, 또 탄소 중립국 선언, 여기에도 이제 영향을 좀 받고, 또 보시는 것처럼 뭐 카타르, 담수 복합발전소, 뭐 굉장히 많은 이슈가 있습니다. 겹호재가 오랫동안 좀 겹쳤고, 그로 인한 급등세가 또 이어졌었던 대원, 대한전선입니다. 전선 관련주로서의 역할도 이어왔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큰 건 이제 코스피 이백, 그죠? 편입 기대가 이게 굉장히 컸었습니다. 자, 그랬던 대한전선인데 앞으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코스피 이백에 대한 이슈는 끝났어요. 그죠? 그럼 재료 소멸 단계인데 앞으로 대응은 어떻게 이어가야 될지 간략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어, 기존에 드렸던 의견, 마지막으로 드렸던 의견을 좀 보게 되면, 대한전선 이제 코스피 이백 편입 기대감에 급등을 했지만 이대로 끝나가는 건가 라는 말씀을 좀 드렸고, 어, 대응 라인으로서, 대응 방법으로서 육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 돌파 마감 시 다시 매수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육십 분봉을 기준으로 이십이 평이니까요. 노란색 라인 되겠고, 이거 돌파 마감이 강하게 나온 게 어제입니다. 그죠? 어제자 후로 매수가 다시 예, 저희 영역권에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긍정적인 접근이 지금 가능하다, 또 매수, 신규, 추매 뭐 다 가능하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일봉을 기준으로 십일 선도 커버링이 들어가는 모습이거든요. 해서 뭐 이탈 될지 아니면 이제 turnaround로 바로 넘어갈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지금 당장은 이십이 평, 아니, 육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 맞춰서 대응을 해주시면 크게 무리 없겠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이탈 마감 시에는 매도, 예, 이탈하지 않으면 다음 추가 랠리 포인트 기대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